이 시에 혜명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하사대 어떤 중생이 미래세에 이 법을 듣, 설함을 듣고 믿은 마음을 내겠습니까? 이 대목에 부처님이 깨달음도 없고 설한 적도 없다. 부처님은 설한 바가 없이 설하셨다. 이런 법신의 세계 진리를 어떤 중생이 미서 듣고 금강경 읽고 깨달음을 구하겠느냐. 지금 여러분들도 그런 의심이 많이 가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의심의 소지가 깔려 있으니까 이 대목이 나온 겁니다. 미래세에 부처님 당시에는 근기가 수승해서 다 알아듣겠거니와 누가 믿는 마음을 내겠습니까? 부처님의 말씀하사대 수보리야, 비피중생이며 금강경을 듣고 금강경을 이해하는 사람은 비피 저 중생이 아니며, 중생이 아니란 말은 비리비리한 중생이 아니다. 금강경 듣고 의심이 맺혀가지고서 무상한 줄 진리를 깨달아서 발심한 사람은 비리비리한 탐진치 속에 쌓여있는 그런 중생이 아니다 이 말이야. 응? 네, 평범한 중생이 아니다 이 말이야. 평범한 그런 것 가지고 어떻게 이 금강경 진리를 듣고 깨달아서 의심이 맺히고 신심을 낼 수가 있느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말세의 금강경을 듣고 의시 신심을 내서 공부한 사람은 비리비리한 중생이 아니다 이 말이야. 음. 금강경을 이렇게 목이 터지게 얘기해도 금강경 읽지를 않으면 비리비리한 뭐 불자지 별 수 있겠어. 음. 저 중생이 그런 중생이 아니며, 그렇죠. 비피중생이니 그런 중생 아님이 없음이니, 금강경을 듣고 신심을 내고 금강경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참으로 신심을 내서 부처님 진리에 대해서 깨달음을 갖고 실생활 속에서 참으로 얻어지는 그런 중생들 아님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 말세라고 해가지고 이 어려운 금강경 공부할 사람이 누가 있느냐, 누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의심내지 말라 이 말이야. 응? 어찌 쓴 연고 중생, 어찌 쓴 연고 수보리야, 중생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여래가 설비 중생일세 그냥 그냥 중생이 아님일세.
이 이름이 중생이라고 이름 붙일 수가 있음이니라. 비리비리한 중생이 아님일세 금강경 보고 틀림없이 의심을 내가지고 발심해서 원력을 세워서 이 생로병사에 얽매이는 이 현실 속에서 공부를 해가지고서 해탈해야 됐던 의심이, 예, 그런 의심을 철저하게 내는 그런 사람이 이 말세에서도 꽉 차 있을 것이다. 꽉 막힌 중생이 아니라, 그래서 그 사, 그 이름을 중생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꽉 막힌 중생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공생이 후세에 금강경이 어려워서 믿고 믿지 못함으로써 질문을 바라거늘 부처님이, 부처님이 이 중생은 평범한 중생이 아니라는 것으로서 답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중생이 있음을 쓰는 까닭으로 항상 내가 나고 태어나고 생로병사에 허덕이다 죽어가 버리는 그런 쪽에 항상 고남을 느껴서 이런 내 모습을 현실 속에 튀쳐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출리를 구하는 사람들이니 응당히 이런 사람은 그런 금강경을 믿을 그런 진리가 있는 것을 확신한다 이 말이죠. 비리비리한 그런 비생, 탐진치가 부글부글거리고 상속에 젖어있는 그런 중생이 아니라 그런 중생이 아님을 쓰는 까닭으로 본래 금강경 얘기를 듣고 자기 자신이 부처님과 똑같은 불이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는지라 뻑뻑이 불로서 불을 구하지 아니하느니, 자기 자신이 부처인데 부처를 구할 게 뭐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금강경의 부처님이 무서리서리 바탕을 깨달아서 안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찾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부처인데 부처하고 찾을 게 뭐 있느냐 하는 것은 진리당처의 능소관계가 끊어진 법신의 세계를 금강경을 읽으면서 확철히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게. 응? 그런 살림살이. 응? 말세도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 이 말이지. 응? 그런 사람은 뻑뻑이 불신지리가 있을, 있음이로다. 금강경을 듣고 부처님이 설하신 금강경 내용은 객관적인 금강경 내용이 아니라 내 자신 속에도 금강경이 있고 내 자신의 부처가 원래 절대 평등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금강경 얘기를 하면 금강경 사람은 설한 것이지 하는 그런 대등한 입장에서 말세 중생들이 금강경을 읽으면서 깨달은 자가 많다 이 말이에요.
소중한 말이에요. 이런 까닭으로 참된 믿음을 말세에 내미니, 이런 사람들은 어떤 그런 법상이 없음을 금강경을 통해서 깨달아서 알기 때문에 그렇다. 수보리야 혜명보살이 백불어 나사되 여래가 설비중생일세 심행 중생이다. 이 대목은 구마라십 번역에는 빠져서 없습니다. 여기에 송나라 때, 중국 송나라 때 판강을 하면서 어, 이 대부분을 삽입했다 그래요. 구마라십이 번역한 논문에는 이 대목이 없습니다. 송나라 때 판각을 할 때 이 대목을 집어넣어야 된다. 왜? 비설소설 부분에 대해서 보충 설명이 있어야 된다. 이 어려운 금강경 얘기를 말세의 중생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깨달아서 부처님의 진리세계를 알아서 믿음을 내겠느냐. 이 깔려있는 이런 의심의 소지가 들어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금강경은 그런 얘기가 말로 안 해도 읽다 보면은 의심이 중폭이 돼가지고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런데 이 대목은 유명스님이란 스님이 당나라 때, 당나라 목종 당시에 이 유명스님이란 스님이 금강경을 평소에 전공을 했는데, 금강경을 어, 평소에 전공을 했는데, 음, 열반에 드셨어요. 열반에 들어가지고 염라대왕한테 가니까 염라대왕이 스님 평소에 뭐 하셨소 하니까 자기는 금강경이 전공이니까 저는 금강경 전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금강경 뭘 전공했어? 그러니까 금강경에 이 우리가 읽는 능단금강경을 전공해서 독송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외워봐라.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구마라십 번역한 금강경 읽으니까 염라대왕이 아, 이 사람아 왜 이 대목은 안 해보냐? 이 시의 해명수보리가 십이중생 왜 이 대목을 안 해보냐? 그러니까 아유, 우리가 지금 당나라 번에는 구마라십 본을 우리가 금강경을 읽고 있는데 이 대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염라대왕이 그러면 내가 한 두 달 더 살려줄 테니까 응? <laughs> 다시 인간 세상에 가서 금강경 구마라십 없는 이 내용을 삽입을 시켜서 홍포를 해라. 그래서 염라대왕이 다시 예, 이 영감이 죽었는데 눈을 떠가지고 한 두 달 더 살다 갔어.
그 염라대왕 가니까 염라대왕은 이 금강경을 원래 저 도리천에서도 제석천왕이 금강경을 강의를 하고 또 천인아수 저 앞에도 나오잖아. 천인아수라들은 평생 싸움파이지만 제석천왕이 금강경 강의할 때만 서로 화해하고 어, 금강경 법문을 열심히 하고 제석천왕이 바빠서 금강경 강의를 안 하면 꽃과 향으로 금강경 노래인데 고향 올리고 간다고 저 앞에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왔잖아. 응? 입이 터지게 얘기해도 듣는지 안 듣는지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윤영거사도 염라대왕이 그러니까 아, 이 사람아 왜 이게 빠졌냐 이 말이야. 우리 저 지금 음? 저승에서는 이걸 다 염라, 나도 다 강의를 하고 다 연구하는데 그러면 한 두 달 저 인간 세상에 가서 이 대목을 집어넣어라. 그래서 송나라 본에 이 대목이 들어서 당나라에 본이 없어요. 이게. 예. 그래가지고 이 대목이 들어간 거야. 이 비설소설본에 그 많은 그 어려운 부처님의 법문을 법신의 세계를 말세가 되면 누가 듣겠어. 예. 요런 얘기. 예. 말세의 금강경을 보고 마음이 진실로 우러나가지고 깨달음을 갖는 사람은 탐진치에 부글거리는 비비한 그런 중생이 아니다. 응? 중생이 아니다. 예. 이런 말세의 금강경을 읽고 금강경에 대해서 얼마든지 깨달음을 갖는 그런 중생들이 얼마든지 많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이 대목이 수보리하고 부처님하고 앞에 얘기하는데 이 대목이 들어가야 된다. 그런 얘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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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보리가 보살님이지 누구야? <laughs> 부대사 불은 소설이여 소설이 묘난공이로다. 설한 바가 있다고 말하지 아니하며 설한 것이 묘이 참 묘란 묘이 다하기가 어렵다. 부처님의 설법을 설한 적이 있다라고 하면 다 이것은 비방하는 것이니 지극한 도를 깨달아서 도의 바탕에 앉아서 그 가운데 처해야 그 진리를 안다. 다언하되 무소해면 말이 많되 아는 바가 없으면은 에? 말은 많이 하되 아는 바가 하나도 없으며 침묵으로, 귀자는 조사로 봐야 돼요. 침묵으로 해서 아공법공 삼공을 얻어야 된다.
지각 찰나경이라도 찰나경에 무생무유종이니라. 금강경 내용을 듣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찰나경에 금강경 얘기 듣고 찰나경에 무생 생멸이 끊어지고 시화종이 없는 진리를 깨달아서 얻을 수가 있다. 말세에 우리가 태어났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뭐 열등의식 하실 건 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야보스님, 야보스님, 에, 화열동 풍동이요 수습지경이라. 부처님은 설한 바가 없이 설한다 얘기하니까 우리가 생각할 적에 얄궂다 이 말이요. 영감이 말한 자리에 한 번도 안 하면서 말을 했다 이렇게 하니까 얄궂는 거야. 우리가 생각해 볼 적에. 초에 우리 선생님은 이십사 시간 말이 없어요. 그거는. 그 여름에 아무리 더워도 모기장을 안 친다. 그거는. 모기가 와서 고향을 올려가는지 무엇 때문에 답답하게 모기장을 치는지 모르겠다는데 그 초계에 파리 모기가 막 버글버글 그래요. 음, 우리 동영승도 알지만 그, 그 어른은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고 뭐라고 해도 남이 칭찬하는 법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남을 헐뜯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에서 무슨 소리 무슨 소리 하고 가만히 계시다가 다 떠나고 나면은 딱 한마디 하는 게 있어. 그 사람 얄궂다. <laughs> 그 사람이 얄궂다 이 말이야. 얄궂다. 그 외에 다른 말을 하질 않아. 남을 꼭딱실이 존경하는 법도 없고 남에 대해서 꼭딱실이 또 친절한 법도 없어 그 어른은. 그러니까 괜히 점심만 잡수시면은 저쪽 은행나무 노란 잎이 떨어진 은행 밑에 얹어가지고 저 면에서 합천에서 촌구석에 저 꼭대기에 올라가는 동네까지 버스가 마을버스가 올라와서 내려오는데 꼭 두 시에 그게 내려와. 근데 어쩌다가 버스가 안 오는 거야. 그게 제일 근심이 되고 걱정이 돼. 왜 저기 안 오느냐고 하루 종일. <laughs> 그러니까 그 속에는 뭘 하는지는 몰라 내가. 뭘 하는지 모르지만 그 어른의 세계는 선이든지 악이든지 다 수용하고 시비가 없어요. 그 어른. 그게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훌륭한 어른이 계신데도 그저 고낙자고 사람이 많이 왕래한다라고 그렇게만 알지 선생님이 그렇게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서울에는 그 당시에 성낙훈 씨라든가 임창순 씨라든가 이 대가들이 많았어요. 내가 초에서 공부하는데. 그 어른들은 이렇게 가면은 미리서 강의할 걸 예행 연습을 해. 음, 그리고 한 번 만나려면 엄청 까다로운데 초의 선생님은 그런 게 없어. 뭐든지 갖다 대면 후레패스라. 음. 그리고 내가 그 두유를 이백여 수를 다 외우고 동대 두일 박사 이병주 교수라던 가서 물어보니까 줄을 못도 모르고 그런데, 초계 선생님한테 가서 이렇게 두일 주석서 두백성이가 쓴 주석서 이렇게 물으니까 표정도 없이 가르쳐주는 거야. 그 촌놈이 그런 어떤 박식이 어디에 있겠어. 그래서 내가 놀래가지고, 아, 이거 언제 읽었어요? 그러니까 형이 알고 있다. 십 대 전에 다 봤다. 팔십, 구십 년이 십 대 전에 그걸 다 봤다고 하는데, 응? 아니 언제 그걸 그렇게 다 기억하십니까? 그러니까 나는 다른 재주는 없어도 친일 재주는 있어야. 이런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요즘은 전부 컴퓨터니 뭐니 뭐 핸드폰이 뭐니 저장하고 그래. 지금 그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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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식이 아니야. 응? 예. 칠서를 다 외워서 자기 머리에 집어넣어서 수용을 해서 거기에서 우러나오는 지식이 지식이지. 요즘 애들은 한탕주의라. 우리 저 키운 학이 그놈도 부산대학 나왔는데 컴퓨터 박사야. 뭐 해놓으면 딱딱딱 해놓고 어디 놀러 가버려. 음, 다 놀러 가버려. 그 지식하고 경전하고 아무 소용이 없어. 음, 아무 소용이 없어. 그리고 무슨 놈 뭐 중노하는 것이 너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예, 있다가 토요일 일요일 되면 뭐 놀러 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중노를 한다니까. 음. 그 내가 뭐 잔소리하면 아빠 스님 세대하고 저 세대하고는 달라요. 음. 흙탕물에 물 떨어져 내려오는데 막아서 다 그게 저 막을 수가 있습니까? 나한테 법문한다니까 그게. 예, 예, 그게. 음. 근데 조계 선생님은 그러질 않아요. 예? 저놈이 알고 있다. 응? 응? 응. 그러니까 야부 스님은 불은 뜨겁고 바람은 움직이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해야 되고 아는 것은 안다고 해야 되는데 부처님은 설한 바 없이 설한다니까 음숭한 영감쟁이 아니에요. 그게 통할 것 같아. 이런 소리로 일상적인 말로 우리 곁에 가져와서 우리 일상적인 평범한 말로 부처님 세계를 또 이해를 돕는 거라. 그렇잖아. 습기가 있어야 늪지대에 파보면 물이가, 물이 있지. 바싹 마른 땅에는 파봐야 물이 없잖아. 그렇잖아. 습기가 먼저 있어야 물이 있고, 따뜻해야 불이 일어나고, 바람은 움직이는 것이고, 땅은 이렇게 견고하니까 모든 것을 지탱해 준다 이 말이야. 이 자연스러운 것이요. 각기 그렇게. 아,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알면 안다고 하는데 부처님은 이제 음숭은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설법한다고 그러냐 이 말이야. 근데 음숭하든지 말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부처님은 한통속이로 원융무약 이렇게 사상이 사십구 년 설법 이렇게 우러나지만 깨닫지 못한 중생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양면성이라 이 말이야. 에? 하느님 따로 있고 내가 따로 있고, 음? 음. 큰 나라 적은 나라 따로 있다.
얼굴은 분발르고 그냥 꼭꼭꼭 칠하고 막 다른 사람 앞에 막 별별 지라고. 그 남이 꼬시려고 그런 것이지. 그게 객관적인 대상이. 그게 뭐야 그래. 그게 눈꺼풀 수술하고 수술 세 번 눈꺼풀 수술했는데 네 번째 잘못되니까 자살해 죽고. 응? <laughs> 그게 뭐야 그게. 그게 지살림살이야? 아니야 그게. 응? 아니란 말이야. 예. 금강경에서 확실히 이해해야 돼. 얼굴은 장미꽃같이 연꽃같이 그렇게 온순하고 예쁜데 속에는 가시덤불이. 예. 우째 잡아 죽이고 시어머니 속으로. <laughs> 그 소리 제일 좋은갑다 우리 할머니. <laughs> 음. 불교는 자연스러워야 된단 말이야. 어린 나이가 샘에 들어가매 다다 안쓰럽게 생각하니 가히 인천의 조사라고 말할 수가 있고, 사람을 죽이고 도망가는 사람이 어린아이가 갓난아이가 샘에 빠지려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살인을 하고 쫓기는 신세에 애를 얼른 건져놓고 간다 이 말이야. 그 순간에는 부처님 아니겠어? 그 순간에는 부처님 아니, 부처님 다 그래. 예? 그러니까 가히 인천조사라고 한다 이 말이야. 인천조사는 부처님의 인천의 스승이고 중생을 단련시키는 그런 부처님의 시포 중에 하나를 조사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를 헐뜯는 소리가 귀에 들어가면은 듣는 거 왈칵 신경질을 낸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래? 에? 어른이 건져줄 때에는 부처님 모습 같는데 지 자존심 상한 소리 하나 딱 하면은 잠 못 잔다 꿍꿍 앓고. 응? 나도 그랬을지. 예. 무시한 소리 당하면은. <laughs> 예. 근데 들으면 자존심 상하지만 얼른 소화를 시키지. 응? 우리 도경 스님이 나한테 큰 소리 치면 얼른 내가 꼬리를 내려. 응? 둘이 부딪혀봐야 뭐 할 거예요, 그게. <laughs> 평생 같이 살아야 되니까. 얼른 꼬리를 내지만 무슨 소리를 왜 기분이 안 나쁘겠어, 난들. 또 내가 그것을 대받아 치면 진들 또 더 꿍꿍하지. 지만 더 애로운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한테 큰 소리 치면 지가 더 애롭지. 응? 그러니까 꿈찔하지만 깜짝 놀라야 돼, 그럴 때는. 아이쿠, 둘이 아닌데. 그래서 저 호명 스님은 연대장하고 같이 살잖아. <laughs> 선지식이야, 선지식, 선지식. 나에게 잔소리하는 것은 천생의 선지식이구나. 자식이 애먹이면 내가 공부 못한 이 애비를 저놈이 교육시키려고 나온 것이다. 에? 이건 내 약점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뒷구석이 되든지 그러지. 아들이 좀 무슨 소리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꿍꿍하고 담배 먹고 술 먹고 괜히 할망구하고 쥐어뜯고 싸워봐. 그 집안꼴이 뭐가 되겠어.
불법을 믿으면은 치유하는 그런 공간이 다 생겨. 불법을 모르면 자락 콧구멍같이 꽉 맥혀가지고 그냥 그게 다 같이 생각이 되지만 벌써 금강경 내용은 집착이면 병이라 그러잖아. 음. 승현이 아빠는 승현이가 저기 선지식이라고 생각해야 돼. 음? 승한이 한이나 흔이나 비슷하지 뭐. <laughs> 승한이하고. 그러니까 왜 건져줄 때에는 그렇게 부처님 모습이더만 뭔가 하나 귀에 소리 들어가면 왈칵 화를 낸다 이 말이야. 시즉 란닥 성인 명이로다. 이것은 앞에 얘기했을 적에 성인의 이름을 감당하기 어렵다 이 말이야. 그렇잖아. 그 중생은 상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림살이가 양면성이라 이거야. 응? 거울을 한번 보세요. 우리 불자 여러분들이. 나는 양면성의 얼굴이 뭔가. 응? 그러한즉 얼굴 얼굴에는 그 나귀의 다리고 등 뒤에는 용의 비늘이다. 나귀의 다리는 거칠고 등, 등, 자기 등에는 용비늘은 세련된다 이 말이야. 응? 그게 안과 밖에 거죽이 다르다. 응? 응. 거죽이 다르다 이 말이야. 중생의 살림살이야. 응? 왜 부처님은 무설이 설이라고 하느냐? 에? 가만히 앉아 계신 부처님은, 그러니까 이게 평범한 진리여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사람을 범부라고 해야 되느냐, 성인이라고 해야 되느냐. 정당 불득이로다. 일정하게 마땅히 답을 구할 수가 없다. 비록 그러나 이와 같으나 범부는 항상 범부지에 머무르고 성인은 항상 성인지에 머무르니 범부와 성인의 길이 엄연히 다르다. 가히 얻어서 혼동시키지 말지니라. 추운 것은 춥다고 해야 되고 더운 것은 더럽다고 해야 되고 바람은 움직여야 된다는 소리가 그게 정설인데, 범부는 범부다워야 범부고 성인은 성인다워야 범부인데, 성인은 한 모습으로 한 통속으로 살기 때문에 양면성이 없고 중생은 차별의 모습에 걸려 살기 때문에 항상 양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양면성의 모습들을 타파해버리고 한 모습으로 봤을 적에 부처님은 법을 설한다고 해도 좋고 안 설한데도 좋고, 양면성에 매이는 중생은 좋다 그러면 환장하고 밉다 그러면 그냥 이를 갈고, 그 말 한 자리에 생명을 걸어놓고, 에? 산다면 대통령, 뭐 국회의원, 뭐, 음? 그 이름에 생명을 걸고 산다면, 이름이라고 하는 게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것들이거든. 게 좋다 나쁘다 대통령 뭐다 부자다 가난한 사람. 근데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중생은 거기에 매여가지고 환장한다 이 말이야. 응?